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일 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내년 미국 경기 전망을 살펴봤는데요. 경기 연착륙 가능성에 대한 내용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경기 연착륙이란 어떤 상황을 의미할까요? 일 번, 경기 조정 과정에서 외부 충격으로 하락세 진입. 이 번, 경제 성장 둔화 과정에서 침체 없는 점진적 안정세. 삼 번, 금리와 물가가 상승하면서 경기 과열을 억제하는 것. 사 번, 경제 조정 없이 지속적인 성장을 유지하는 것. 정답은 이 번, 경제 성장 둔화 과정에서 침체 없는 점진적 안정세입니다. 경기 연착륙은 급격한 경기 침체 없이 서서히 성장 속도를 조정하며 경제가 안정적으로 조정되는 상태를 말해요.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